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Righteous soul TV 유튜브 크리에이터 최성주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는 그 구정이, 구정의 휴일이 마지막 날입니다. 어, 여러분 잘 보내셨죠? 어, 모처럼 여러분 가족들과 또, 어, 또 재미나게 보냈을 것으로 믿습니다. 어, 이제 또 그 각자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시간이고, 또 각자의 일상생활에서 긴장과 그런 또 뭐 책임적인 일을 해야 될 때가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유튜버로서 그 뭔가 여러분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그런 여러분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준비한 게 그 가수들의 어떤 세 명의 가수의 어떤 특징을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 어, 저는 유튜버인데 그렇게 그 한 칠 개월째 하고 있는데 유튜버의 그 저기 조건이 있거든요. 천 명, 구독자 천 명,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런 조건이 있는데 턱없이 모자랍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 방송하고자 하는 것은 오늘 이런 겁니다. 그 저는 그 최근에 우리가 이제 제가, 제가 좋아하는 가수도 있고 또 여러 가수, 그 가수 팬들과 함께 유튜브를 많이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유튜브를, 아, 뭘 해야 될까요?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송가인. 송가인은 어르신, 어르신들의 아이돌이죠. 아이돌 가수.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해석한 겁니다. 제가 해석한 거는 송가인이가 노래 중에서 어르신의 가장 점수딴 노래가 아마 화류춤 같습니다. 화류춤. 그 다음에 이제 그 저는 또 나훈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나훈아. 나훈아는 그 남성을 위한 노래죠. 남성을 위한 노래고, 어, 그 뭐라고 할까요? 트로트 전설적인 카리스마. 트로트 전설적 카리스마.
나훈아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전통, 그, 이게, 이게 그, 이게 전설 카리스마라는 건 남성을 위한 노래죠. 남성 중, 남성 중심 노래, 혹은 남성 위로 노래, 남성을 위로한 노래라 합시다. 그러면 여기는 대표곡으로서는 사내라는 곡, 사내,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미자는, 이미자는 그, 이미자의 그 닉네임은 엘레지의 여왕, 엘레지의 여왕이고, 그 대표곡은 여자 일생이죠. 일생. 이렇게 저는 이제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가수로 태어나서 그 팬들의 큰 사랑을 입고 산다는 것은 큰 축복이고, 가, 직업이 가수로서 성공한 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 현재 그, 그, 매우 장수하고 있고, 그 상당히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우리 이미자 가수님을 먼저, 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미자 가수님은 그 엘레지의 여왕이고, 그 여러 뭐 동백 아가씨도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어, 이미자 가수님은 여자를 위로한 그 가수로 저는 그 해석을 하겠습니다. 그 여자 일생에서 보게 되면 참 여자의 그 슬픔과 여자를 너무, 너무 잘 나타내 있죠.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그렇죠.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특히 이 노래는 그, 음, 우리나라가 이제 그 뭐 선진국도 아니고 조금은 그런 힘든 시기에 발표됐기 때문에 여자가 집에 사는 일이 많았죠. 음, 어, 어차피 자동화된 그 어떤 그 전기, 전자제품이 없었기 때문에 그 모든 일을 여자가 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자로 태어나서 사는 자체가 힘들었죠. 그래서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이런 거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그 조선시대 후기 또 뭐 오십 년, 육십 년 그때 그 남자, 남성 중심이었죠. 남성 개판이었죠. 일제시대 후기를 해서 남자들은, 일제시대 육이오를 기점으로 남자들은 정말 개판이었습니다. 그런 시기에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이거 정말 기가 막힌 여자 입장을 대변한 노래가 되겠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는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하, 이 표현이 그 이 노래 이 표현이 아마 그, 그 여자 일생이라는 것이 이미자 가수님께서 여자를 대변한다, 여자를 위로했다고 표현할 수 있는 즉, 즉각적인 노래인 것 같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서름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 일생. 이 노래가 이제 이미자 가수님의 아이콘이라고 저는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어떤 삶의 결정체가 어떤 가수가 뭘 이야기했다는 것이 여러 노래를 불렀지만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게 되면 이미자 가수님은 여성들을 위로한 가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미자 가수님이 그, 그 여성들을 위로한 가수의 노래들을 보게 되면 이런 노래들입니다. 열아홉 순정, 님이라 부르리까, 동백 아가씨, 여자의 일생, 흑산도 아가씨, 아가씨, 낭주골 처녀 모정, 뭐 이런 노래들이 전부 다 여자의 그, 여자의 특성이 담긴 키워드가 들어간 노래 제목들입니다. 결국은 이미자 가수님은 그, 그 슬프게 슬픈 여자를 그 힘든 시절에 위로했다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나, 그 다음은 나훈아 가수입니다. 나훈아 가수 본명은 최흥기입니다. 나훈아 가수의 가장 큰 홍기인지 흥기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나훈아 가수의 가장 큰 그 장점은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훈아 가수는 자신이 내면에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표현하죠. 특히 그런 노래가 그 테스형이라는 노래죠. 테스형이라는 노래는 음, 나훈아 가수님이 그 아버지 산소에 갔다가 그, 그 노랫말이 생각나서 했다고 했고, 그래서 테스형은 소크라테스 형이죠. 결국은 어, 나훈아 가수는 칠십 한 오, 육 세 되는데, 그, 물론 나훈아 가수 노래는 나이는 뭐 조금, 어, 정확하지 않다고 그럽니다만은. 그러니까 이제 나훈아 가수가 칠십오, 육 세까지 노래를 부르면서 깨달은 거죠. 그래서 그 철학적 개념이 담긴 노래죠. 테스형이라는 노래죠. 그러니까 나훈아 가수님은 그, 어, 그 대표적인 노래가 그, 저는 이제 나훈아 가수님이 여, 대표적 여, 이미자 가수님 여자를 대변, 여자를 위로했거나 여자를 대변한 가수였다고 하면, 어, 나훈아 가수님은 남자를 위로했거나 남자를 대변한 가수로 저는, 어, 규정을 짓고 뭔가 정의를 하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 나훈아 가수의 노래 중에서 사내라는 노래가 있, 있습니다. 한번, 한번 이야기, 그, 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나 가진 것은 없어도 비굴하지 않았다. 때론 사랑에 빠져 비틀린 적이 있지만 입술 한번, 입, 입술 한번 깨물고 사내답게 웃었다. 이건 아마 나훈아 가수님이 그 남자를 저기 대변하고 남자를 위로했다는 매우 상징적인 노래입니다. 어, 우리가 이미자 가수와 나훈아 가수의 특징은 대한민국이란 사회, 사회에서 한 분은 여자를, 한 분은 남자를 어떠한 그 지역적인 베이스로 깔지 않고 뭐죠? 남자 여자라는 큰 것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나훈아 가수와 이미자 가수는 지역적으로 편애를 하지 않았고 전 국민이 다 사랑을 해줬고 사랑받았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남, 아까 이미자 가수님이 여자의 이미, 여자의 일 호 가, 노래곡을 이야기했듯이 나훈아 가수의 남자를 위로한 곡은 울기네 울어, 홍시, 엄해, 사내, 건배, 남자의 인생, 테스형 이런 노래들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 송가인 가수님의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송가인 가수님은 어른들의 아이돌 가수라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송가인 가수의 팬들은 또 그 이런 게 있거든요. 지금 현재 보니까 그 전체적으로 모든 이제 국민들이 인정하는 게 대형 가수라면 패티김, 나훈아, 남진, 조용필 이 정도가 대형 가수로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송가인 가수님도 이제 그 일단 팔 년간의 무명시를 거쳐서 화려하게 이제 데뷔를 했죠. 미스트롯 일 등, 티비조선의 그 노래 공연인 미스트롯에서 일 등을 했고, 그, 그 이듬해 이제 그 이듬해는 좀 이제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한 삼 년 동안 코로나가 와서 주로 티비 매체에서 상당히 공연, 저기, 인기를 누렸던 가수입니다. 어, 그 송가인 가수님은 어쨌든 그 어른들 아이, 아이돌 가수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어른들을 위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나훈아는 그 사내 남자를 가졌고, 어, 이미자는 여자를 가졌고, 송가인 가수는 어르신들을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송가인과 나훈아, 이미자의 공통적인 특징은 지역적인 어떤 편애를 받지 않고 그 국민 전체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그 나훈아는, 이제 나, 나훈아는 산에, 그 이미자는 여자 일생이라는 것이 이제 상징적인 노래였는데, 과연 송가인은 무슨 노래가 그 어른들의 아이콘, 아이돌을 가서 상징 노래일까요? 저는 하, 화류춘몽이라는 노래를 꼽습니다. 송가인 가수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제대로 좋은 곡을 만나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송가인 가수가 제대로 좋은 곡을 만나면 좋겠어요. 좋은 곡. 그러니까 무슨 그 역사성이라든지 의도적이라든지 뭐 이데올로기라는 걸 완전히 떠나서, 그러니까 송가인 가수 스스로 송가인이 가장 맞고 착 달라붙고 그러한 그 정말로 어떤 뭐죠? 그냥 노래, 그냥 슬픔, 애절함 뭐 이런 거 서로 복합적이지만 감 때리는 그런 노래다운 노래를 좀 하나 그 좋은 작곡가를 만나서 선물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화류춘몽은 물론 송가인 노래는 아니지만 최고로 송가인다운 노래 같습니다. 그 진짜 노래 같아요. 송가인 입에 착 달라붙었고, 그 이 노래가 발표된, 이제 송가인 입에서 나온 게 그 유재석과 함께한 프로에서 엠비씨 그, 그, 그 프로에 나왔는데 그 너무너무 잘 불렀습니다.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 이 노래는 그 대체적으로 그, 음, 뭐죠, 그, 그 이렇게 연말에 하는 그런 그 행사에 많이 부른 것 같습니다. 한번 그 송가인 가수님이 부른 화류춘몽, 이거는 정말 그, 어, 어르신들을 충분히 위로하고도 남는 곡이죠. 상당히 이게 상당히 오래전의 곡입니다만은 그, 그 시절의 이야기고, 그리고 매우 그 한 여자의 슬픈 여자들, 슬프디 슬픈 한 기생의 이야기를 해놨기 때문에, 기생이라는 것은 그 조선시대로 말하면 화류, 화객이죠. 화류, 화류. 그래서 화류춘몽이라고 하죠. 그냥 기생이라는 사람의 꿈이죠. 이게 노래 제목 그대로 말하면 기생이 정말로 일반적인 사람처럼 살고 싶은 거죠. 결국은 그런, 그런 얘기 살지 못하고, 어, 그 기생길로 가지면 말입니다. 그 화류춘몽 중에서 좀 뭐랄까 그 좀 주요 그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꽃다운 이팔소년 울려도 보았으며 철없는 첫사랑에 우-, 울기도 했더란다. 청춘이 바스러진 막화신세, 마음마저 기생이란 이름이 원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송가인 가수님은 그, 그 어른이 타겟 마켓입니다. 사실 송가인 가수님이 노래를 불러서 인정해주고 가장 많이 그 돈을 주고 보는 사람들이 어른이거든요. 그래서 그 송가인 가수님이 이렇게 그 전국 콘서트를 하게 되면 많은 사례가, 많은 대부분 이렇게 예매가 다 팔리는 그런 것이죠. 표가 다 팔리는 그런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어른들이, 송가인 가수님이 어른들을 부른 노래는 서울의 달, 서울의 달은 그거잖아요. 어, 지금 한 팔십 살 먹은 좀 어른들이죠. 그, 어, 한참 우리가 천구백칠십 년대 그 산업화 될 때 그 학교를 못 다니고 공순이들 이야기죠. 그러니까 충분히 지금 어르신, 어르신을 위로할 수 있는 거. 엄마아리랑은 마찬가지죠. 엄마아리랑도 그 엄마는 그렇잖아요. 희생하고 그런 엄마에 대한 감사, 엄마가 그 자식에 대한 거, 또 뭐죠. 아무튼 그러네요. 한많은 대동강, 단장의 미아리 고개. 그렇잖아요. 단장의 미아리 고개는 불기만 하면 눈물을 흘리죠. 그 우리가 저기 구, 뭐죠, 그 송가인 가수님께서 이렇게 음, 그 트롯에서 일 등 한 다음에 이제 노출되기 시작할 때 단장의 미아리 고개가 노출이 많이 됐죠. 그리고 그 건강하고 아프지 마세요, 성주풀이 뭐 이런 등등이 이제 송가인 가수님이 어른들의 아이돌이라는 그런 곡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그 이 방송에만 송가인 가수님 팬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이야기합니다. 송가인 가수님이 이제 그 나훈아 가수하고 이미자 가수가 가던 길을 좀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나훈아 가수님은 또 큰 장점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싱어송라이터에서 그 자기가 부르고 싶은 그 자기가 이 세상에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던 것을 노래를 만들어 전 하고 있습니다만 송가인 가수님은 지금까지는 싱어송라이터라는 그런 소리는 못 들었습니다. 그래서 송가인 가수님은 과연 좋은 작곡가와 좋은 작사가를 만나서 송가인 가수님이 그 세상에 이렇게 메시지 전할 수 있는 송가인 가수의 그 내면의 세계를 담을 수 있는 좋은 곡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송가인 가수 입에, 입에서 탁탁탁 달라붙으면서 마치 송가인 가수 하루춘몽처럼 많은 사람들이 조건 없이 지역 감정 없이 그냥 노래 하나로 그냥, 어, 그냥 송가인 가수님의 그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송, 그 노래는 정치적으로 벗어나고 노래는 노래를 잘하게 되면 모든 전 국민을 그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가수 노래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이천이십삼 년이 됐기 때문에 송가인 가수님도 그 송가인 가수님도 송가인 가수님도 그 나훈아 가수님과 이미자 가수님처럼 그러한 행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좋은 노래를 만들고 좋은 노래를 부르고 그리고 그 뭐랄까 좀 여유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어, 세상에 노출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송가인 가수님은 그 좋은, 일단은 그 어떠한 명분이 아니라 정말로 그 송가인 가수가 부르고 싶은 노래, 땡기는 노래를 불러서 정말 모든 우리 대한민국 국민에게 사랑받는 그런 가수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음, 여러분이 똑같이 저도 송가인 가수를 지지하고 응원하고, 그리고 송가인 가수님이 어떻, 잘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그런 유튜버입니다. 여러분의 도움 필요합니다. 저는 유튜버의 조건은 그렇다고 그러네요. 천 명의 구독자와 사천 시간이 있어야만이 진정한 이제 유튜버가 되거든요. 저는 이제, 이제 절반, 오백 명, 이천 시간 정도 됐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